오프닝 할 때는 1번 나를 소개해야죠. 그 다음에 2번 오늘 방송하는 이유가 뭐예요? 물건 팔려고 하는 거잖아.
네.
그쵸?
네. 상품 소개?
상품 소개해야 돼. 나는 누구고요. 오늘 무항류 고구마, 핵고구마 판매하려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오프닝이 전부예요. 하수일수록 오프닝에 신앙송들을 해. 아, 여러분 지금 뭐 15일이 지나니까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고 해남 땅에도 뭐 어쩌고 저쩌고 쓸데없는 인트로를 친다고.
해남에 공기 좋고 <laughs> 물 좋고.
그걸 우리들이 신앙송이라 그래. 저 이빨 같은 경우에 신앙송 할 것 같은 거야.
왜 하수를 모르는 거야? 그게 어려워서 시작을 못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니까. 당신은 오프닝 정해져 있어요. 이빨을 보여주면서 시작하면 돼.
웃으면서.
아, 진짜로 이빨 여기 가까이 이빨을 화면 가까이 보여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수처럼 나와가지고 웃으면서 해남 이빨입니다.
눈물 날라. 그래도 임팩트 있네요.
그냥 이러면 돼.
임팩트 있어요. 괜찮네요.
야, 나는 괜찮은 말만 해요.